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부터 손대는 모든 것은 잘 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어, 저와 여러분들이 음, 영적 상태를 진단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전 이 말씀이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마다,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그때 그때의 저의 어떤 그 영적 상태나 또 믿음의 분량이나 이런 것들을 내가 지금 <laughs> 잘 전진하고 있나, 아니면 내가 지금 후퇴하고 있나, 내가 지금 자고 있나, 뭐 이런 것들을 가끔씩 점검해 볼 수가 있어서 이 말씀을 제가 상당히 좋아합니다.
아멘.
여름에 저는 지금 한 두 달 넘게 예배를 못 드렸어요. 성회를 못 했어요. 이제 코로나도 있지만 저는 이제 아시다시피 농사를 지니까 육, 칠, 팔, 구는 저는 죽고 싶어도 죽을 시간이 없어요. 맨날 비리비리 죽을 것 같으면서도 밭에 끌려가서 할 일은 또 다 해야 돼요. 어제까지 이제 포도를 마무리했어요. 오늘은 그래도 지금 손이 좀 깨끗해졌네. 이 손가락 마디마디가 아주 풀물이 새까맣게 들어서 여기 오는 게, 아, 얼굴 새까매졌지, 손 새까매졌지, 뭐 그 와중에 고구마 껍질까지 다 해서 또 막 몇 박스 해서 저장해놨지 이러느라고 아주 진짜 밤낮으로 너무 힘들고 바빠, 바빴어요. 둘이 살면서 그, 알면 그런 일 안 해도 되는데 이렇게 또 저도 가끔 집회를 하게 되니까 어, 그렇게 좋은 어, 무궁했잖아요. 그런 것들이 나오면 네, 부지런히 준비해서 또 저장해놨다가 오시는 목사님들 또 웰빙으로 잘 대접해드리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이 본문에 지금 읽어보니까 뭐 우리가 가장 빨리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이 에스골 골짜기에는 지금 마른 뼈들이 가득하다 그래요. 마른 뼈들이 가득한데 이 뼈들이 다 아, 말라, 물기가 말라 비틀어져 있어요. 음, 이미 다 말라 비틀어져 죽어있는 내 모습은 아닌가. 혹시 또 저의 과거 마냥 죽은 줄도 모르고 아직도 내가 살아있는 줄 알고, 제가 좀 많이 그랬어요. 내 의지. 이렇게 좀 육적으로는 비리비리한데 어떻게 또 정신력은 좋은지 <laughs> 정신력은 좋은지 내 의지로 뭐든지 해야 돼요. 그거 뭐를 해도 여기 두 분도 똑같은데 뭐를 해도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하나를 닦아서 갖다 놔도 내가 직접 해야 이게 마음이 놓이는 거야. 너, 남 시킨 걸 불안해. 이거 뭔가 좀 잘못 갖다 놓지 않았을까? 뭐, 뭐 흠이라도 있지 않을까? 그러면 저 원장님도 계시지만 또 목사님도 이제 또 기도원에서 하시지만 여기 예를 들어서 뭔가 흠이 하나 묻어 있으면 그게 바로 누구 흉이에요? 우리 흉이잖아요. 주인 흉이잖아요. 막 이런 것들이 막 너무 노파심이 많은 거야. 이거 버려야 되는 병인데. 그런 것들로 내 의지로 내가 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은 없습니까? 저는 그런 게 너무 심했어요. 그리고 또 막 발버둥 치다가 더 웅덩이로 빠져 들어가는 줄도 모르고 헤매고 있지는 않는지 저와 여러분이 한번 되돌아보고 싶습니다. 한 번 더 말하자면 내가 지금 이미 제가 십이 년을 어, 무덤 같은 그런 시간을 지냈다고 했잖아요. 십이 년 동안을 식물인간 마냥 누워서 일어나지를 못했어요. 누워 있어도 막 이렇게 막 로데오 마냥 돌리고 있으니까 고개를 들 수가 없었어요. 그런, 그런 저는 이미 무덤 속에 있는 것 같았어요. 저 지하 몇 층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도, 그런데도 그렇게 육신 하나도 움직이지도 못하는 내가, 무덤 속에 내려가고 있는 내가 그래도 뭔가를 하려고 버리적거렸던 그런 지난 날들을 이렇게 많이 되돌아보게 하는 이 성경의 본문입니다. <coughs> 칠 절에 보니까 이 뼈 저 뼈가 왕래하는 복잡한 상태는 아닌지, 어지럽다, 정신없다, 또 혼란스럽다, 곤란하다. 제가 과거에 아팠던 게 공황장애였다 그랬잖아요. 굉장히 힘들어요. 이 공황장애가 굉장히 힘든데 오늘 이 상태가 이 영적 공황 상태인 거예요. 혼란하고 막 이 뭐라 해야 되나 막 곤고하고 어지럽고 정신없고 이런 이 상황이 예, 저와 여러분이 아닌지는 오늘 한번 점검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부탁합니다. 아니면 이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제가 그랬어요.
아멘.
발버둥을 치다 치다가 아무것도 내 뜻대로 되는 게 없는 거야. 첫째는 일어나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일어나야 두 발을 디뎌야 내가 나가든 들어가든 뭐를 하든 할 수 있겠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와요? 포기하게 돼요. 그리고는 나는 이제 못 일어나나 봐. 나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버려진 사람인가 봐. 숨만 까딱까딱 쉬지 나는 세상에 살아있어도 죽어있는 사람인가 봐 하고 나 자신을 내려놓는 시간이 반드시 오더라고요.
아멘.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못하는 이 깊은 무덤 속 상태는 아니었는가. 살아야겠다는 의욕이 완전히 끊어진 이 상태. 아, 이런 마른 뼈들의 영적 죽음의 상태인 걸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왜 이 마른 뼈의 영적 죽음의 상태가 왔을까요? 바로 저 같은 경우는 죄 때문입니다. 성경을 이제야 제가 조금 열리는데요. 전체적으로 성경을 한마디로 말하면 죄와 사랑이더라고요. 제가 느낀 것은 그래요. 하나님께 버림받고 하나님이 얼굴을 보기를 싫어하시고 하나님을 싫어 버림받은 모든 원인은 죄 때문이더라고요. 죄 때문이고, 반면에 죄가 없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고 하나님은 또 나를 그냥, 저는 칠남매의 장녀였는데 엄청 그렇게 막 어렸을 때 많이 알짱거린다 그러나 아프다 보니까 육신의 아버지가 그 칠남매의 장녀인 나를 매일 무릎에 앉혀놓고 살았어요.
밥도 안 먹지. 식사 때만 되면 맨날 징징거리고 먹을 거 없다고 울지. 그리고 맨날 아프다고 일어나서 일어나지도 못하지. 이러니까 아버지가 저를 죽을까봐 그냥 무릎에 앉혀놓고 오직 아버지 한 분만 드시는 그 쌀 한 숟갈. 우린 너무나 부자라 보리밥만 먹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아버지만 유일하게 맨 위에다가 쌀 한 숟갈로 엄마가 이렇게 덮어주시더라고. 근데 그거를 유일하게 걷어서 먹여주는 게 나였어요. 그랬던, 그랬던 것 같이 하나님은 우리가 죄가, 죄가 없을 상태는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무릎에 앉혀놓고 아버지의 품 안에 안고, 저는 어렸을 때 아버지가 저를 부를 때마다 아가라고 그래요. 동생들이 다섯이나 있는데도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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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그래서 저는 좀 남들이 볼 때 좀 오해의 소지가 많은 게 뭐냐면 부성이 좋아요. 남자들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가리지를 않아요. 그리고 또 조금 이렇게 연륜이 있는 분들은 아버지 같고 그냥 오빠 같고 이래서 그 남자가 남자로 느껴지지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좀 오해의 소지를 남길 수도 있어요. 어디 가면 저희 여자들은 우리 친정에 저까지 세, 세 자매는 아버지의 사랑과 정을 많이 받고 자랐기 때문에 부성이 좋아서 그냥 남자랑 무조건 오케이인 거야. 그래서 우리들은 좀 이렇게 오해의 소지가 있지만, 네, 반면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때 참 친근하게 빨리 만날 수 있었어요. 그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만나니까. 반면에 저희 오빠는 아버지를 엄청 무서워했어요. 아버지가 굉장히 엄하게 키웠어요, 오빠는. 그래서 그 오빠는 하나님 만나는 것도 너무 어려운 거야. 그리고 저기 계신 거룩한 하나님이지 내가 달려가서 안아볼 수 있고 무릎에 앉아볼 수 있는 그 아버지가 아닌 거예요. 그런 걸 생각해보면 같은 집에 자녀를 태어났어도 이 그런 게 좀 많이 정을 받고 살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기가 쉬웠더라고요. 근데 이 죄 때문에 저도 그 누워있을 때 그 순간은 몰랐어요. 그 순간은 몰랐어요. 근데 점점 이제 어디선가 말씀이 들려주고 말씀이 깨달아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하나 둘 죄가 생각나는 거예요. 죄가 생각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십이 년 만에 그거를 털고 완전히 털지는 못하지만 지금까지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풀었는데 그걸 깨달은 게 뭐냐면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는 죄. 그게 뭐예요? 우리는 그냥 쉽게 생각하면 교회에서 하도 많이 들었으니까 더군다나 목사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죄라 그러면 막 다른 세상에 나가는 거창한 그런 죄를 말하지 않는다는 거를 저와 여러분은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제가 가장 심하게 많이 지은 게 뭐냐면 미움이에요. 미워한 거예요. 날 힘들게 했던 몇몇 사람을 죽도록 미워한 거예요. 근데 그 미워한 것이 그렇게 나를 죽이는 죄에 빠지는지를 몰랐어요. 근데 그렇게 한 칠, 팔 년을 누워서 그렇게 허부적거리고 있는데 어느 누구를 만났더니 그분은 하나님을 나보다 먼저 깊이 만난 사람인데 그분을 만나서 상담을 해보다 보니까 그땐 내가 전도사 신학생 때니까 전도사님 미움 좀 풀어주세요. 미워하는 것 좀 풀어주세요 이러더라고요.
아멘.
나는 그 사람을 미워하는 힘으로 살았는데, 정말 제가 그때까지 예수님을 믿고 신학을 할 때까지도 나는 그 미워하는 거에 어떤 그런 자존심, 내 딴에는 그 자존심이 나를 살리는 거라 생각하고 그 미워하는 힘으로 살았어요. 내가 너를 미워하지 않고 내가 너를 진짜 저주하지 않으면 나는 땅에 살 가치가 없는 년이야.
음.
이거를 진짜 마음에 품고 살았어요.
음.
근데 제 몸에 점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천근 만근하다가 이 손가락 하나도 이렇게 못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어느 날 어떤 분을 만났더니 전도사님 미움을 풀어주세요. 미워한 사람을 오늘부터 계속 그분이 안 보여도 입술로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그 영혼을 사랑한다고 하나님께 고백하세요. 아, 그 말 듣는데 정말 구역질이 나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미움이 어디서 와요? 미움은 여기서 지성소에서 귀신이 집 짓는 거잖아요. 그거를 매일 이제 뭐 몇 번씩 아무개를 사랑해. 주님, 아무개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아무개를 사랑합니다. 그 영혼을 사랑합니다. 이걸 고백하려니까 막 여기서 구역질이 나오고 욕이 나오고 내 입에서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이게 미, 죄가 뭐였어요? 미워한 거였어요. 미워했고 그들을 원망했고, 또 나는 이렇게 불행하게 사는데 너는 왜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 한 집에 시집와가지고, 응? 한 집안에 시집와가지고 난 이렇게 불행한데 너는 왜 행복해? 그게 또 막 시기나고 질투나고, 우리가 지은 모든 죄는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또 저같이 이렇게 좀 산전수전을 겪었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는 게 뭐냐요? 원통함이에요. 원통함이고 한맺힘이에요. 이런 것들을 나도 모르게 가슴에 쌓고 있었던 거예요. 그게 뭐였어요? 하나님은 미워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미움은 곧 살인이라고 했는데 나는 그것도 모르고 매일 가서 철야하고 성경을 읽는다고 하면서도 그거를 깨닫지 못하고 미워한 것 때문에 뭐가 됐어요? 내가 살인자가 돼버린 거예요.
아멘.
살인자가 되면 하나님이 결단코 그 살인자에 대한 징벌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아멘.
아까 이 마른 뼈들 같이 영을 완전히 죽어요. 불순종을 했거든요. 그들을 사랑했어야 되는데 사랑하지 못하고 원망하고 원통해했고 시기했고 질투했고 하는 사이에 내 영은 죽어갔어요. 내 영은 점점 죽어가서 어, 제가 표현하고 싶은 건, 제가 어, 어른들 돌아가시는 거나 제 주변에 이제 염하는 모습을 많이 봤지만 그렇게 염하는 것 마냥 내 몸이 칭칭칭칭 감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손 하나 까딱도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굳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상태로 십이 년 동안을 식물인간으로 한번 살아본 적이 있어요. 그게 뭐였어요? 불순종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사랑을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불순종이라는 죄 때문에 어, 이렇게 마른 뼈가 된 이런 무덤 속에 있는 어, 죄가 됐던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처음 해보신 분은 있겠지만 이렇게 되면 이제 나에게서 하나씩 떠나가기 시작해요.
정말 제 인생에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거예요. 첫째 누가 떠나요? 자녀들이 떠나더라고요. 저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두 번 재혼을 했습니다. 첫 번째 낳은 그 아들이 제 목숨이었어요. 제 목숨이었기 때문에 나는 누가 뭐라고 해도 좋지만 그 아들을 향한 너 이 새끼 말 안 들어? 너 이 새끼 싸가지 없어? 이런 소리 한마디만 들으면 마지막 그 인간을 진짜 어떻게든지 죽여버려야 돼. 말로. 힘은 안 되니까. 그렇게 못하면 이게 분이 나서 못 살겠는 거예요. 그렇게 저는 그 아들을 목숨 걸고 사랑하고 지켰어요. 그랬던 그 아들이 하나님을 가장 먼저 떠나보내요. 그때는요, 정말 우리 다 엄마잖아요. 아버지잖아요. 내가 가장 열 손가락 다 아프지만 특별히 아픈 게 있다고요. 그 아들이 떠나갈 때는요, 차라리 내가 죽고 싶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가장 내가 사랑하고 아끼는 걸 가장 먼저 제거해버리더라고요. 가장 먼저 제거해버려요. 그리고는 자녀들이 제가 넷이잖아요. 하나 둘 떠나가요. 그리고는 이제 저하고 이산가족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 과정도 길었고요. 시간이 좀 짧아서. 그리고는 두 번째 떠나가는 게 뭐냐면 한 집에 있는 남편이에요. 한 집에 두 집 살아요. 이게 저 같은 경우도 시어머니하고 셋이 살았잖아요. 남편은 거실, 나는 내 방, 어머니는 안방. 각자 방에서 둥지를 틀고 나오지를 않아. 그때부터 우리가 각방 쓰기 시작한 거야. 그게 지금 이십 년이 넘었어요. 한 집에 배우자는 분명히 있는데 서로 유령인간인 거예요. 어, 저거 안 죽었구만. 저가 뒤질 줄 알았더니 안 뒤졌네. 하, 아침에 눈 뜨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욥기서의 욥의 고백이 너무너무 가슴에 와닿아요. 눈 뜨는 게 너무 힘들었고요. 해지는 게 너무 무서웠고요. 죽지 않은 게 너무 힘들었고요. 또 살아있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이게 정말 아이러니하잖아요. 그런 세월에 십이 년을 한번 살아봤습니다. 그리고 나를 따랐던, 내가 우리 남편한테 사랑받고 돈 좀 주물럭거릴 때 따랐던 지인들, 남편 사랑 떠나, 자녀 떠나, 돈 못 만져 다 떠나가더라고요. 심지어 내 형제, 피를 섞은 형제 자매들까지도 내가 얘, 나 언니 병원 좀 가게 오만 원만 빌려. 언니 그거 형부 알아? 누나 그거 매형 알아요? 이 말 하는데 다시는 말 안 했어요. 다시는 말 안 했어요. 내가 내 손으로 주물럭거릴 때는 다 내 돈 갖다 쓰던 사람들이 내가 그렇게 되니까는 전부 다 우리 남편이 아는 거네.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건강이 떠나갔어요. 그래서 그 건강이 떠나가서 정말 사는 게 힘들고 지겹고 지쳐서 나가서 걸고 싶었어요. 근데 일어날 수가 있어야지. 이, 이 로데오만 타고 있으니까 일어날 수가 있어야죠. 건강 떠나가, 떠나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는 외로운 독도의 나홀로 섬에 완전히 정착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몸은 점점 쇠약해지고 병만은 진짜 자꾸 들랑거리고 병원에 가면 병명은 안 나오고 나는 자꾸만 죽어가고 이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 오늘 예, 여기쯤에서 저도 찬양을 좀 한번 힘차게 부르고 싶은데 구 절에 보니까 이런 마른 뼈들한테 하나님 말씀이에요. 생기야. 구 절에 생기야, 생기에게 향하여 대언하래요. 대언하라 그러는데 뭐라고 하래요? 생기야, 사방에서 불어 이 마른 뼈들에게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사망이 아니고 사방이에요. 동서남북 사방에서 사방에서 하나님이 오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시기를 사방에 하나님의 생기를 다 불러 모으라는 거예요. 그 불러서 어디로 들어가라고 해라? 마른 뼈들에게 들어가라고 해라. 그 은혜로 저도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서 오늘 여기 지금 몇 번 왔죠? 참 우리 원장님이 저를 좀 알아요. 저 많이 아플 때도 알아요. 봤으니까. 근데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보면 아마 기특도 하고 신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또 고맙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마음이 자매 같은 마음이 있을 거라고 믿어요. 왜냐하면 나 아픈 그 시절을 많이 보셨기 때문에. 내가 신학교 일 학년 들어가니까 삼 학년인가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알고 보면 선배님이셔요. 이 사방에 있는 생기들에게 오늘 뼈들에게 이 병들고 무덤 속에 갇혀있는 이 뼈들에게 들어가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죽음을 당한 이, 이들에게 들어가서 이들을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살라고 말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어주시는 이 생기, 다시 말하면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저와 여러분에게 몰아칠 때 우리는 저같이 일어날 것을 선포합니다.
네.
정말 저는 음, 이제 몇 년 됐냐, 한 십이, 삼 년 전만 해도 벌써 그렇게 됐네. 못 일어날 줄 알았거든요. 진짜 못 일어날 줄 알았어요. 오늘 이 바람을, 동서남북에서 오는 바람을 한번 우리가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먼저 이 성령의 바람이 어디서 불어오냐? 동쪽 바람이 불어옵니다. 동쪽의 바람, 신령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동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신령한 바람입니다. 에스겔 십일 장 이십삼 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머무는 바람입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의 바람이 어디로 불어와? 내게로 불어와서 내게 머물러준대요.
아멘.
내게 머물러주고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내게 임하신대요.
아멘.
이게 동쪽에서 불어오는 이 신령한 바람이 오늘 불어옵니다.
아멘.
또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옵니다. 서쪽의 바람은 우리에게 무엇을 갖다 주냐면 제가 아까 말했던 질병, 여러 가지 재앙, 이 재앙의 해결의 바람이 불어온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십 장 십구 절에 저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 넣, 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더라. 메뚜기는 상징이 뭐예요? 갉아먹는 거예요. 재정을 다 갉아먹는 거예요. 저는 우리 막내 아들이 십일조를 가지고 올 때마다 이 기도를 꼭 해요. 메뚜기가 물러가게 하고 메뚜기가 만지지도 틈타지도 못하게 해달라고 이 기도를 꼭 해요.
아멘.
아, 그래도 그냥 그렇게 한 오, 육 년 했더니 이제 뭐가 보여요.
아멘.
이제 진짜 뭐가 보여. 아들이 잘 되는 뭔가가 보여.
아멘.
일도 사업도 뭔가 잘 되는 게 보이고.
아멘.
우리 며느리 첫애기 너 애기 바로 낳아야 된다. 어머니 무서워서 저는 애기 안 낳고 우리 둘만 살 거야 이러던 게 벌써 셋째를 임신했어요.
아멘.
이렇게 영으로 육으로 뭐 진짜 뭐 번성의 축복까지 너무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있어서 정말 지금은 너무 행복해요.
아멘.
살아있음에 감사해요.
아멘.
자, 남쪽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남쪽의 바람은 저와 여러분이 가진 문제가 무엇입니까? 재정 문제입니까? 건강 문제입니까? 환경 어떤 문제? 문제 해결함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가 동풍을 하늘에 일게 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이 바람은 무슨 바람이냐? 채무, 실패, 막힌 모든 것들을 뚫어주는 바람이 저와 여러분에게 불어옵니다.
아멘.
자, 북쪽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북쪽의 바람은 바로 이제는 모든 문제가 해결됐으니까 뭐 해야 돼요? 우리 교회 이름같이 평강이 유지돼야 돼요.
아멘.
이제 북쪽의 바람은 무슨 바람이냐? 평강과 행복과 기쁨과 향기에 안정된 바람이 저와 여러분의 사역의 불어옴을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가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하고 솔로몬이 가장 사랑하는 그 술람미 여인, 그 술람미 여인, 아까 제가 말한 우리 아버지 품, 이 술람미 여인은 진짜 그 시대의 세계 최고의 이 솔로몬 왕의 사랑을 받았던 이 여인, 그 많은 뭐 몇 명?
아멘.
천 명? 천 명? 천 명이나 되는 이 많은 왕녀와 궁녀들 사이에 가장 사랑받았던 이 술람미 여인, 이 여인이 받은 건 뭐예요? 안정이에요. 나를 보호해주는 평강과 안정의 바람이 불어온다는 거예요. 이 솔로몬의 사랑과 보호를 받으며 열매를 따먹는 이 술람미 여인과 같이 열매를 따먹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범사에 공급받고 채워주는 바람이 불어옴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땅으로 흙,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말씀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에 예수님의 나사로의 무덤에 찾아가 말씀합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죽은 지 나흘이라 된 이 나사로, 이 마른 뼈들과 같이 완전히 물기 하나 없는 이 생명 없는 나사로, 이 나사로에 가서 말씀합니다.
음.
나오라 말씀합니다.
아멘.
자, 우리 주변에 있던 모든 환경의 바람, 어떤 환난의 바람, 재앙의 바람, 어떤 채무 실패의 바람들이 이제는 다 떠나가고 우리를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끄집어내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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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사 절에 죽은 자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셔요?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아멘.
나오기만 하면 뭐합니까? 콩콩 뛰고 나오기만 하면 뭐예요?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이렇게 동여진 채로 있으면 뭐하냐고요? 움직여야 돼요.
아멘.
내가 하고 싶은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도록 움직여야 돼요.
아멘.
제가 지금은 아침마다 일어나면서 이렇게 약간 스트레칭을 하고 일어나는데 옛날에는 막 이거 한번 하려면 이 어깨가 천근만근 올라가질 않아요. 이게 올라가질 않아. 근데 지금은 이게 너무 부드럽게 잘 되니 아침마다 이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멘.
몸이 부드럽게 잘 돌아가게 하신 하나님.
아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아멘.
묶여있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께서 동서남북의 사방의 바람이 불어와서 묶여있는 모든 것을 풀어 놓아 다니게 하시는 자유를 주셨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은 이렇게 사방에서 성령의 새바람을 불러 모아서 저와 여러분에게 불러, 불어, 불어오십니다.
아멘.
영적으로도 믿음으로도 다 말라빠져 무덤 속에서 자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나오라 부르십니다.
아멘.
살고자 하는 자는 사방의 생기가 불어오는 것을 깨닫고 붙잡아야 살 것입니다.
아멘.
제가 끝까지 이걸 못, 못 느꼈더라면, 미워했다는 것이 죄라는 걸 못 느꼈더라면 지금도 못 일어나고 고통 속에서 죽어갈 수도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불러내실 때 우리가 빨리 깨닫고
아멘.
아멘.
뛰쳐나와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 오 절 칠 절에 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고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육 절에 보니까 내가 북쪽에 이르기를 내놔라.
아멘. 아멘.
아멘.
지금까지 뺏어간 거 다 내놔.
아멘.
제가 그거를 깨닫고 일어나면 때 가장 기도를 많이 했던 게 뭐냐면 나를 그런 속임수 가운데 그렇게 십 년을 처리하면서 은혜 가운데 살았는데도 나를 그 속임수 가운데 미워하는 게 죄라는 걸 깨닫지 못하고 들었을지 모르지만 내가 그걸 마음으로 깨닫지를 못했으니까 미워했던 거예요.
음.
그럼으로 인해서 뭐가 떠나갔어요? 우리 장로님이 한 달에 칠팔백만 원씩 벌어다 준 거 없어졌어요. 사람의 자녀들 다 도망갔어요. 한 집에서 두 집 살림해요. 다 떠나가요. 어, 다 기성애님께 진짜 제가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말하지만 여성이 한 달에 한 번 오는 그거를 살 돈이 없는 거예요.
음.
그게 살 돈이 없었어요. 정말.
음.
피눈물 났어요. 내 인생에 가장 비참할 때가 있었어요. 그것조차도 내가 구할 수가 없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이 말씀을 가서 듣고 배우고 깨닫거나 계속해서 여기 강단 앞에서 뭐라고 선포했냐면 이 악하고 더럽고 추악한 사단 나를 미혹하고 나를 속이고 나를 아무것도 모르게 만들고 나를 내 거 다 뺏어간 거 내놔!
음.
아멘.
매일 그거 외쳤어요.
아멘.
내놔! 내 남편의 그 사랑 내놔!
아멘.
내 남편에게서 가져왔던 모든 재정 내놔!
아멘.
내 아들, 딸들 내놔! 내 건강 내놔!
아멘.
그거를 매일 강단 앞에 가서 세 시간씩 외쳤어요.
아멘.
진짜 세 시간씩 이 영적 세계를 깨닫게 해주신 그 목사님 교회를 제가 삼 년 반 다녔는데 거기서 이 영적 세계를 깨닫고 보니까 내가 다 속아서 빼, 속, 뭐라지? 이 속아서 빼앗긴 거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거를 삼 년 반 동안 그걸 배우고 나서는 매일 여기서 세 시간씩 그걸 외친 거예요.
아멘.
내놓으라고.
음.
북쪽에게 바람에게 뭐라고? 내놔라! 자, 칠 절의 이름으로, 칠 절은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사역과 가정에 내가 필요한 모든 것들을 사람이면 사람, 재물이면 재물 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이 동서남북의 여호와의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올 때 우리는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문제는 해결됐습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재앙은 떠나갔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의 행복과 평강을 누리며 성령의 열매는 따먹으며 주님을 마음껏 충만하게 누릴 것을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무덤이 활짝 열렸습니다.
아멘.
주님이 무덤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주님이 원수에게 우리를 풀어놓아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아멘.
오늘 에스겔 삼십칠 장 십 절의 마지막에 보니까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아멘. 아멘.
십 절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말씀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개개인의 군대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사역과 가정에 여호와의 군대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결론을 맺습니다. 이 사방에서 불어오는 생기의 축복을 받아 다시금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우리의 모든 교회와 가정과 우리의 모든 부흥사와 여러분과 각 교회 모든 가정과 자녀에게 다시금 불같이 일어나 큰 군대로 일어날 것을 하나님 나라를, 이 나라 이 민족을, 온 세계를 오늘도 일하러 다니시는 예구역 총괄 본부장님, 대표회장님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일어나서 천안 아산은 물론이요 이 나라 이 민족을 성령의 불로 다시 한번 영성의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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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사방에서 불어오는 생기의 축복이라는 말씀으로 짧게 은혜를 나눴습니다. 아버지, 내 모습은 아버지와 이 마른 뼈들과 같이 죽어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주님, 내가 죽은지도 모르고 아버지 하나님 영혼 없는 아버지 하나님 행동을 하지는 않고 있습니까?
아버지.
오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깨닫습니다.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아버지 불같이 일어나고 아버지 하나님 기름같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충만하게 하사 다시금 부지런히 열심히 뛰는 아버지 우리 모든 개개인과 부흥사 협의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아버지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이곳에 아버지 목요일까지 아버지를 모시는 모든 강사 강사 강사님들마다 성령의 불로 강력하게 아버지 태워 일하심을 믿고 선포합니다.
아버지. 아멘.
아버지 은혜를 받으러 오는 모든 아버지 발걸음 발걸음에 충만하게 달려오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듣고 배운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침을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